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오랜만에 세차 영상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G90입니다. G90. 예. G90 세차고요. 요렇게 뒤에는 G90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예. 저는 이제 뭐 차에 대해서 뭐 이렇게 차체만 봐도 이제 차 기준, 차종은 뭐 거의 다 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이제 그릴도 이런 식으로 앞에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벌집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G90은 예, 제네시스 G90입니다. 오늘 요 세차. 근데 봄철 세차, 세차하기 전에 봄철 세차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봄철에는 아무래도 황사, 예, 황사가 이제 굉장히 많이 심하거든요. 그래서 먼지털이를 먼저 대기 전에 황사가 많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부터 확인하시고 그렇게 세차를 하셔야 됩니다. 황사. 자, 먼지털이 같은 경우에는 이 이제 먼지털이에 이제 뭐 이런데 뭐 낙엽 찌꺼기라든가 이물질이라든가 이런 게 박혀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러면 이래 하다 보면은 이렇게 세차를 하잖아요. 그죠? 예, 먼지털이 요령 가르쳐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이제 이 먼지털이 관리를 일단 잘해야 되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차를 이렇게 하실 때 먼저 차체에 어떤 뭐 이제 황사비가 와가지고 비가 와가지고 황사가 막 먼지가 많이 끼었다든가 이럴 때는 이 먼지털이를 사용하지 마시고요. 일단 굉장히 이제 이 황사 가루 같은 게 물로 불려서 먼저 씻어 내리고 물로, 예, 그렇게 해서 해야 되지. 안 그러면은 뭐 황사 가루가 이렇게 덕지덕지 묻어 있는데 이 먼지털이를 갖다 대보면요, 이 떡진다 하죠. 이런 데 들어붙어가 황사의 모래 가루 같은 것들이 이런 데 들어붙어 가지고요, 예, 안 떨어지면서 직직직 가는 저 뭡니까, 흠집이 다 납니다. 예. 그걸 가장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비가 와가지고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봄철에 비가 많이 오지 않습니까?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 아랫부분에, 이런 아랫부분에, 이 밑에 있지 않습니까? 이런 아랫부분에 막 흙이 많이 튀어옵니다. 흙이 막 튀어올 때는 이렇게 막 먼지털이를 하거나 바로 일단 세차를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럴 때는 이 밑에 물로 돼 가지고 그런 먼지라든가 이 그 막 이제 막 뭡니까, 운행을 하면은 여기에 어느 일정 부분까지 여기까지 튀길 수도 있고 여기까지 튀겨가 올 수가 있습니다. 도로에 있던 뭐 물 같은 거 있잖아요. 빗물 같은 게 튀겨오면서 흙이라든가 모래 같은 게 같이 튀겨서 이어 들러붙습니다.
이럴 때 그냥 <clears throat> 걸레로 닦아버리면 세차 기스도 안 합니다. 그럴 때는 그 부분까지 쫙 물로 쫙 씻어서 스폰지로 있지 않습니까? 물로 씻어서, 예. 물로 씻는 요령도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쫙 짜면서 이렇게 해줘야지 쫙 씻겨 내려가지. 그게 스폰지, 물수 스폰지라고 해서 막 닦아보면 마찬가지입니다. 기스도 안 합니다. 스폰지에 돌가루가 박혀가지고. 일종의 이제 말하자면 이제 자동 세차에 뭐 돌리는 거와 마찬가지 그런 효과가 기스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같은 날은 지금은 이제 이렇게 차가 이제 황사도 없고 깨끗합니다. 이럴 때는 위에 먼지를 가볍게 이렇게, 그 먼지털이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털어주고요. 전체적으로. 그 봄철 세차는 제일 조심해야 될 것이 바로 황사입니다. 황사하고 비. 예, 뭐 여름 비는 뭐 관계없습니다. 여름 비는 흠뻑 내리기 때문에 관계없는데, 봄철 비는 황사비가 내린다. 그리고 많이 내리는 게 아니고 찔끔 내리기 때문에 차체에 굉장한 뭐 황사 가루 같은 게 이렇게 묻어서 이렇게 막 얼룩이 뻐끔뻐끔하지요. 그리고 즉시 세차 안 해주면은, 예, 또 이제 이게 뭡니까? 태양열을 받으면은 이게 눌러붙어 가지고, 예, 이게 나중에 물 세차하다 보면은, 예, 세차하다 보면은 잘 안 지어지고 자국이 안 지어지고, 그렇다 보면은 또 뭐, 예, 차체를 또 <laughs> 광택 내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광택을 자주 내다 보면 또 광택이라는 것이 자주 내는 것이 좋지 않거든요. 또, 예, 위에 표면을 좀 어느 정도 이렇게 문지르는 거기 때문에 깎는다고 표현해야 되는데, 그러면 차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렇게 아시고요. 자, 오늘 그러면 한번 세차를 또 해볼게요. 세차를 하는데 이렇게 문지를 털었지 않습니까? 문지를 털고, 그 다음에 요런 이제 휠을 먼저 세차를 해주는데, 이 휠이, 이 같은 경우 휠도 이제 이 종류가 G90 같은 경우는 요런 휠도 있고, 잠깐 요렇게 내려놓고요. 예, 휠이 종류가 여러 가지더라고요, 이게. 그 지하라가 지금 화면이 잘 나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조명이, 지하로는 조명이 그렇게 밝지를 않습니다, 이게. 예. 그래서 잘 놀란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봄철 세차 가장 중요한 거 황사다. 그 다음에 황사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을철에는 낙엽이고, 예, 가을철에는 낙엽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딴 거는 뭐 별 그거 없는데, 그러고 이제 이 차체를 닦는 걸레 관리, 예. 이건 이제 매일마다 이렇게 해주기 때문에, 예, 요렇게, 예, 그리고 요런 세차 같은 경우에는 요런 틈 사이에 먼지가 많이 끼고, 그 다음에 운행하다 보면은 이제 어떤, 예, 요게 어떤 그 기름때 성분 같은 거, 예, 그런 게 많이 낍니다. 요런 이제 구석구석에 이렇게 해줍니다. 요렇게. 그리고 요런 차 한 10대만 관리하면은 한 달에 한 150에서 200 정도 수입이 나옵니다. 이게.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괜찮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매일마다 이렇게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예. 그 매일마다가 이 참 뭐, 주 한 3, 4회 내지 5회 이렇게 관리를 해줍니다. 관리해주고, 그게 정해지지 않습니다. 뭐 3, 4회, 5회라 하더라도 비 오거나 뭐 눈 오거나 뭐 기상 조건에 따라서 못 할 수가 있습니다. 여름 장마철 같은 경우에 일주일 내내 한 번도 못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몇 회에 정해진 게 아니고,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지금 이거는 뭐 지금 매일마다 해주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관리를 처음에 이제 들어갈 때, 예, 세차 처음에 이제 이게 뭐 차를 이제 이렇게 신규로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이 휠 그 세척액을 뿌려 가지고 깨끗하게 닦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비 오거나 뭐 이런 거 아닌 다음에야 이렇게 뭐 굉장히 더러워지고 그런 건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런 이제 걸레로 가지고 요게 손가락이 있지 않습니까? 요 손가락이 한 손가락이 들어갑니다. 요게 여기 들어갑니다. 그러면 요렇게 폭 넣어서 하나, 둘, 셋, 요런 식으로, 예, 요런 식으로 닦아주면 됩니다. 요걸 이렇게 여기 한 손가락 하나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다다다다. 이거 빠르게 해야 됩니다. 시간 싸움입니다. 이거. 이거 휠 하나 닦는데 뭐 몇십 분 걸리고 이렇게 뿌리면은 이거 답이 안 납니다. 예. 시급이 안 빠진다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시급으로 따지면 한 굉장히 다른 것보다는 굉장히 많이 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빠르게 탁탁탁탁탁탁탁 탁탁. 제 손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빠르죠. 이게 숙달된 어떤 그거에 의해서 하는 겁니다. 이거는 1년엔 해가 되는 게 아니고요. 이거 한 손에 촬영하고 하려고 하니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어차피 뭐 어쩔 수 없네요. 꼭 보여주려 하려면 잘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자, 어떻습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휠 관리를 하고, 오늘 뭐 세차 전반적으로 보여주는 거는 뭐 매나 똑같이 대동소이한데, 중요한 거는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예, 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뭐, 그거, 바퀴, 왁스 이거는 한 바퀴만 보여드리고 또 할게요. 이 바퀴 같은 경우에도, <clears throat> 자, 한번 약을 좀 묻혀가지고, 이거 넘어져 버렸다. 아이, 참. 자, 이거 바퀴 세제가 이렇지 않습니까? 세제가 이제 스폰지에 뿌립니다. 이렇게 스폰지에 뿌려서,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개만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게 잘 보십시오. 자, 요렇게 뺑 돌려서 바퀴가 구르는 부분까지는 할 필요 없습니다. 바퀴 어차피 굴러버리면은, 예, 이 뭡니까, 타이어 왁스가 어차피 안 되기 때문에 어차피 소용없습니다. 요 구르는 면적, 앞에 보이는 면적 요거만 요런 식으로, 예, 약을 발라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약도 이게 광택보다는 타이어를 상하지 않는 이 왁스를 씁니다. 일단 광택이 많이 나고 이런 것 중에서도 타이어한테 안 좋은 광택제가 있습니다. 그런 거는 매일마다 사용하면 타이어가 나중에 탈색이 되고 변색이 됩니다. 예. 저는 그런 거는 광택은 좀 없더라도 타이어에 아무 무해한 그런 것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내적 가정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중요한 거는 이제, 자, 요거는 일단 한 손으로 하려니까 좀 힘드네. 자, 저는 이제 걸레를, 요 세차 걸레를 뭐 사용하냐면, 마이크로, 아주 미세 마이크로 융이라 할까요? 마이크로 융으로 사용하거든요. 예, 마이크로 융. 예. 마이크로 융을 사용하면 이건 이제 차체에 이제 좀 뭡니까? 스크래치가 덜합니다. 예, 입자가 이제 아주 고운 입자의 이제 그 아주 초미세를 마이크로 하죠. 마이크로 융을 하는 세무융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물기 흡수도 잘 되고 그 다음에 차체에 이제 부담을 덜 주는, 예, 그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차체를 이제 이렇게 닦잖아요. 그죠? 먼지를 털고 닦을 때 일단은 이제 이 처음에는 이제 힘을 안 주고, 그러고 이제 뭡니까? 방향을 거의 원을 돌리시고 하시면은 안 되고요. 저는 일자로 거의 일직선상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저 보십시오. 이 이제 차체에 묻은 이물질이라든가 이런 것이 이렇게 오염물질이 이렇게 닦이지 않습니까? 먼지를 털더라도 이게 잔재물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걸 계속 닦는 게 아니고요. 이걸 계속 닦으면은 차체에 기스납니다. 요런 데 박혀있는 이물질 아주 미세한 거라도 밀리면서 이런 부분에 밀리면서 이렇게 쌓입니다. 그러면 하나의 작은 어떤 입자 굵은 그것이 먼지가 있더라도 차체에 스크래치가 납니다. 그래서 바꿔가지고 이쪽 바꿔가지고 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닦고 일자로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보시면은, 예, 이렇게 해가지고 또 돌려가지고 안쪽에 이제 두 면 사용했죠. 이게 네 면이 이렇게 집으면 네 면이 나옵니다. 네 면이. 그러면 또 이렇게 해서 또, 자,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이물질이 좀 묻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물로 다 닦아내고, 그 다음에 이제 왁스로 이런, 제가 가지고 있는 물왁스로 예, 물왁스가 요런 물왁스 있지 않습니까? 요런 고컨택 왁스, 요걸 뿌리면서 최종적으로 마른 융 있지 않습니까? 마른 융을 가지고 이제 마무리를 해주는데, 마무리는 이제 요런 융을 사용합니다. 요런 융. 요거는 알리에서 구입했는데 뭐 그런 대로 괜찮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사용해서 합니다. 그래서 뭐 끝까지는 다 못 보여드리고 한 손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그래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오늘 G90 세차하면서 제일, 그리고 G90 같은 경우에도 이 이제 차체가 이렇게 굴곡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런 데 이제 기스가 많이 납니다. 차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혀지는 부분, 굴곡진 부분, 이 굴곡진 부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 이게 타고 넘으면서 그렇게 먼지털이 털 때도 이런 식으로 좌우로 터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털다 보면은 힘이 가해지는 게 일정하지 않습니다. 여기 타고 넘으면서 여기서 탁 걸리잖아요. 탁 걸리면서 여기서 이제 굉장히 압력이 여기서 압박을 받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탁 하면서 여기 기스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한 거는 이쪽으로 서 가지고 항상 먼지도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털어야 되고, 예. 예, 그러면 이런 식으로 털면은 좀 어떻습니까? 예, 간섭이 덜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G90처럼 이런 식으로 볼록 티 났죠, 이게. 그러면 여기 타고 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또 볼록 티 났다가 여기 또 나오고, 그런 부분이 굉장히 G90 같은 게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봄철 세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황사비나 또는 황사가 또 묻어 있을 때 그 세차 하는 방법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먼지털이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는 거. 먼지털이 관리를 잘못해 버리면 아무리 세차해도 말짱 도루묵입니다. 뭐 세차사가 세차 뽑았다고 해서 하루 만에 전체 다 막 스크래치 다 냅니다. 차체가 물론 세월이 오래 가면 스크래치는 어쩔 수 없는데, 금방 샀는 차가 뭐 얼마 타지도 않았는데 세차 잘못해가지고 또는 먼지털이 그걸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스크래치 내면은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예, 오늘 G90 세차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세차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G90은 앞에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거, 예, 여러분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